자, 그래서 요거 외우셔야 돼요. 요거 시험이 관리사 일 차 시험에 십 년 동안 다섯 번이 나왔습니다. 이 년에 한 번꼴로 나왔어요. 네, 이거 외우셔야 돼요. 자, 다음 우리 공장이 있는데 내화구조야. 네? 그리고 실내에 난연제인데 그러면 소화기 능력단위 계산해봐라는 문제가 나옵니다. 이거 다 외우셔야 돼요. 걱정 마세요. 제가 외울 수 있게 해드려요. <laughs> 자, 제가 외울 수 있게 해드려요. 자, 이런 표가 수백 개가 됩니다. 자, 자, 요거는요. 어, 보통은 앞글자를 많이 따세요. 아, 요렇게 두 문자를 따서 뭐 삼십 대에는 위가 아파. 왜? 술을 많이 먹어서. 이렇게 외우기도 해요. 그리고 자, 장관의 집에, 장관의 집에 공문이 왔네? 오십 대의 장관의 집에 공문이 왔다라는 게 지금 유튜브에 누가 이제 자기가 이렇게 외웠다라고 올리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제가 가지고 왔는데, 자, 그렇게 외우셔도 돼요. 두 문자. 근데 문제는 이거를 노트에 적어 놓고 여기까지는 괜찮아. 근데 그 다음이 문제예요. 예, 이분이 되게 잘 만드셨어요. 자, 노숙자가 공주 근방에서 운전판을 창업을 해서 항공기 관광을 했대. 이렇게 외웠어요. 앞글자를 모두 딴 다음에 엮은 거죠. 그럴듯한 말이 됐어요. 그런데 너무 당연한 말은 아니야. 일부러 내가 이걸 기억을 해줘야 돼요. 노트에 오늘 저녁에 적어놓고, 아, 화장실에 가서 노숙자가 공주 근방에서 뭘 창업을 했는데, 그리고 한강, 항공기를 타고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아, 항공기 타고 관광을 했대. 백 살에. 자, 떠올려서 부른, 여기가 안 떠올라요. 운전판 창업이 잘 안 떠올리더라고요. 제가 떠올려 봤는데, 예, 잘 안 떠올라요. 자, 그래서 이거를 동영상으로 어떻게 두 가지를 비교해 봐서 제일 편하고 제일 쉽게 암기되는 거를 골라서 하시면 돼요. 예, 꼭 두 문자가 좋다, 나쁘다 이렇게 판단하실 필요는 없어요. 내가 기억하기 좋은 거 골라서 하시면 되는데, 저는 이제 동영상 기억법을 말씀을 드려야 되니까 저는 이렇게 외웠습니다. 삼십 대는 어떻죠, 우리? 자, 나이 드신 분들은 야, 서른 살까지는 놀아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삼십 대는 신나게 놉니다. 자, 노는데 그럼 위락시설에 가서 놀겠죠? 자, 그런데 시험 문제가 위락시설은 얼마냐라고 나오냐? 아니에요. 어떻게 나오냐? 무도학원이 나와요. 그러면 무도학원 문제가 한번 나왔는데 무도학원이 학원인지 무도장인지 헷갈리죠. 이런 문제를 낸다는 거예요. 관리사는. 난이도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나는 어떻게 외웠냐? 자, 삼십 대에는 춤을 좀 배워서 놀러 가야지. 무도학원에서 춤을 좀 배운 다음에, 예, 돈도 없어. 자, 카지노에 가서 돈을 좀 따. 아, 계획은 좋아. 돈을 따가지고 여자친구랑 유원지에도 가고 단란주점도 가고 유흥주점도 가고 무도장도 가는 거죠. 자, 그러면 일단 자, 무도학원만 조심하면 돼요. 춤 배워서 가야 돼. 그러면 삼십 대인 내가 무도학원에 가서 춤 배우는 거 상상하고 상상할 수 있겠죠. 예? 삼십 대는 됐어. 위락시설은 사실 이렇게 안 외워도 웬만하면 다 기억해. 하나기 때문에. 자, 두 번째는, 자, 우리 오십 대는요, 어떻죠? 나이로 많이 기억해요. 나이가 쉬워서. 오십 대는 정치에 관심이 많습니다. 정치에. 정치에. 자, 우리가 문! 이렇게 외웠어. 근데 문, 문화시설도 있고, 문화재도 있고, 또 외워줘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오십 대는 정치에 관심이 많아서, 자, 우리 정, 우리 집회하러 보통 어디로 가죠? 세종대로로 가죠. 네. 여기 서울에 계신 분들은 세종대로를 상상하기 좋고, 지방에 사신 분들은 또 뭐 어떤 장소를 상상해야 돼요. 본인의 배경 지식에 있는 장소를 상상을 하셔야 되는데, 저는 일단 경복궁이 있는 세종대로를 상상을 했고, 여기에서 내가 집회를 하려고 모였어. 그럴 수 있잖아요. 오십 대는 보통 정치에 관심 많죠? 자, 집회하러 모였는데 사람이 많이 모이다 보니 코로나 이전 시대에 공연을 하는 거야. 장구치고 막 그래. 어, 관람을 했네. 자, 됐죠? 세 개. 됐죠? 일, 이, 삼. 네. 일, 이, 삼. 번호를 매기시는 게 좋습니다. 자, 나머지 세 개. 그런데 여기 앉아서 관람을 하다 보니 저 멀리 경복궁이 보여. 문화재입니다. 문화재. 네. 문화재가 있는데 이런 상상을 하죠. 임금은 아파도 병원에 갔을까? 네. 의원을 불렀겠죠? 자, 이 경복궁 자체가 의료시설이 됐을 거고, 임금이 죽으면 여기서 장례를 치러요. 저는 이렇게 경복궁 하나로 이렇게 여섯 개를 뽑아냈습니다. 자, 정지된 그림일 수도 있고, 내가 갔는데 누가 공연을 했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나왔고, 나는 그걸 관람을 했으며, 자, 이렇게 기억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억을 하면 내가 장소를 직접 기억했기 때문에 문이 문화시설이었는지 문화재였는지 헷갈릴 일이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저는 이거 하나 만들어 놓고 한 번도 안 까먹었어요. 진짜. 저는 즐거웠거든요. 자, 그럼 백 살에는 이제 자식에게 내가 그동안 모은 부동산을 물려주고, 예, 이제 무대에서 이제 나와야 되는 나이가 됐어요. 그래서 자식 세 명에게 건물 세 개를 물려줍니다. <laughs> 건물을 져요. 예, 건물을 짓는데 큰 애는 좀 약간 사업 수완이 있어. 그래서 자, 운수시설, 어, 이제 이렇게 관광버스 이렇게 그려요. 자, 서울은 그런 게 별로 없지만 지방에 이런 게 많아요. 예, 버스 터미널이 보통 일 층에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판매시설이 있어요. 우리 흔한 다이소가 있다고 상상을 합니다. 자, 수익이 괜찮겠죠. 예, 그리고 자, 이들은 다 밥을 어디 가서 먹냐? 예, 여기서 먹어요. 자, 우리가 공부를 하면 근린생활시설의 음식점이나 뭐 사무실 같은 게 있다라는 거를 상식적으로 알게 됩니다. 그래서 자, 여기서 밥을 먹는데 이 식당이 되게 잘 돼. 왜냐하면 위에 사무실도 있고 유치원이나 노인자 시설도 있어. 여기에 밥을 대, 아줌마가. 자, 이렇게 상상을 해봤습니다. 저는. 저는 왜냐하면 요 건물이 옥내소화전이 나오고 자탑이 나와요. 똑같은 건물이. 자, 그래서 저는 요거 하나 상상했고 큰아들한테 요걸 줬어. 근데 둘째는 애가 좀 성격이, 예? 조금 별로야. 그래서, 그러니까 별로라기보다는 차분해. 그래서 너는 그냥 세만 받아먹고 살아라. 숙박업을 운영하면서. 그래서 자, 숙박시설과 공동주택 해서 자, 여기 원룸 같은 거예요. 세를 받아먹고 숙박료를 받아먹고 너는 평생 살아라 하고 이거 하나 줬어. 근데 셋째는, 자, 우리 셋째는 꼭 그렇죠. 약간 철이 없고 자유분방해. 그래서 얘는 뭘 골동품을, 자동차 같은 걸 모으는 걸 좋아해요. 자, 그래서 이제 전시장이 있어. 전시장을 물려줬네. 그 옆에는 카페를 해요. 자, 요거는 예, 휴게 음식점이야. 아, 관광 휴게시설. 예, 관광 휴게시설. 자, 그 다음에 이 전시된 것을 유튜브로 찍어갖고 방송까지 해요. 그래서 방송통신시설. 그리고 막 엄청난 것들은 항공기로 막 실어와. 그래서 항공기 및 자동차 관련 시설. 그 다음에 여기서 고장난 것들을 고치고 보관해야 되니까 공장과 창고가 있다. 저는 이렇게 해서 외웠습니다. 자, 맞춰보시면 아시겠지만 딱 맞아요. 건물 세 동을 지었어. 이런 식으로 합니다. 그리고 이백. 자, 이렇게 외웠을 때는 노숙자, 공주, 금방 노가 뭐였지? 숙이 뭐였지? 일일이 또 내가 외워줘야 되는데, 이렇게 내가 만약에 한 번에 이것들을 다 상상할 수 있다면 내가 암기할 수 있는 시간을 많이 줄이는 거겠죠. 네.
요 건물 비슷한 것이 자동화재 탐지설비에도 나오고 옥내소화전에도 나옵니다. 조금 헷갈리는데 잘 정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